음, 스멜. 내가 찾던 스멜이 나기 시작한다. 이거 아이가. 저희도 조금만 늦었어도 못 먹었어요. 대명시장. 야, 이 건물 한번 보세요. 진짜 옛날 건물. 와, 이 문 봐. 금복주 사장님 여기 계시네. <laughs> 여기 보면 건물이, 이 봐봐. 옛날 뭐라 해야 되노? 상가주택. 진짜 오래된 건물. 이 한 봐라. 어이? 그렇지, 옛날 주상복합이지. 오래된 증거가 뭐냐면 저 창문 틀이에요. 나무야, 나무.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시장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리고요. 아케이드. 지금은 이쪽은 옛날 시장 안쪽. 지금은 다 지금 문 닫았죠. 음, 스멜. 내가 찾던 스멜이 나기 시작한다. 아, 냄새 좋아. 여기는 열한 시 반부터 준비된 재료 소진될 때까지 장사합니다. 음, 스멜 좋아. 파향이 좋다. 이거 아이가. 야, 이거 기름하고 파향이 끝내줍니다. 그 다음에 밥이 쫄깃쫄깃해요. 음, 진짜 고소하다. 와, 음, 밥알은 풀풀 날리는 밥알은 아닌데 아주 꼬깃꼬깃 씹히네요. 수분을 완전히 날리기 바로 직전 단계. 예. 야, 정말 고소합니다. 맛있는 중국집의 기름 맛 제대로 배어 있습니다. 짜장 한번 먹어볼까? 아주 맛있는 스파게티 먹다가 거기에 트러플 오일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올려서 주면 기름 맛의 오일이라서 느끼할 것 같지만 더 고소하고 느껴보지 못했던 맛있는 오일 맛으로 먹을 수 있잖아요. 밥을 먹고 짜장 먹잖아? 야, 밥 먹고 짜장 먹으면 이 밥에 있는 맛있는 기름이 짜장 맛까지 극대화시켜줘요. 음, 이 집 잘한다. 맛있다. 아따 좋네. 대체로 서울 반점이 다 잘하네. 간짜장 소스 사천오백 원? 와, 여기가 거기보다 오백 원 비싼 거네. 같은 서울 반점인데. 자, 간짜장 한번 먹어보자. 요런 느낌입니다. 사천오백 원짜리 간짜장. 양은 이 정도. 지금 현재 두 시 이십 분인데 밥 떨어졌대.
예.
일찍 오셔야 되겠다. 야, 저희도 조금만 늦었어도 못 먹었어요.
한강 도시락으로 가면 돼요. 저 지금 주방이 지금 밀려가지고 배달은 못 간대요. 죄송합니다.
부드럽네요, 면이. 특별하진 않습니다. 이 집은 볶음밥이 다 한다. 노른자 벅 터트려서. 아, 바닥에 보면 기름기는 보이는데 보통 이러면 되게 느끼하고 그럴 것 같잖아. 전혀 그렇지 않아요. 계란 반숙에 단무지, 양파 올리고. 아, 근데 계란국도 보통 중국집 와서 먹는 계란국 보면 성의 없고 재료도 별로 안 들어있고 보통 그렇거든요. 야, 이 집 계란국은 국물이 좋아요. 음. 그리고 맛있는 볶음밥 먹으면 사실 짜장을 안 먹고도 간이 딱 맞거든요. 그래서 굳이 짜장을 안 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 집은 짜장 해도 맛있어요. 같이 먹어도. 고기 씹힐 때 너무 좋아. 얼마 전에 제가 올린 이 집 있잖아요. 거기도 이름이 서울반점인데 볶음밥은 이 집이 맛있네. 그 집은 간짜장 진짜 맛있었거든. 이 집은 간짜장보다 이게 맛있네. 반대로 돼 있네. 밥을 입에 넣었을 때 입 안으로 막 쫙 퍼지는 그 맛있는 중국집 스멜 있죠. 다 담겨 있어요. 누구라도 아마 처음 오셔서 딱 한 숟갈 입에 탁 넣으면 저하고 반응이 똑같으실 겁니다. 와, 이거 이거 그 느낌이 바로 들어요. 음, 만 원이죠.
볶음밥 간짜장. 예, 예, 예.
네, 잘 먹었습니다.
영수증 필요 없지?
네, 잘 먹었습니다.
On a dark desert highway, cool wind in my hair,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.